그 진료 카드에 후기로 기록하던 시대예요. 이거를 찾지 않는 이상은 몰라.
뭐, 네.
그러면 뭐가 안 되느냐? 병원 간의 교류가 안 됩니다.
이 사람이 여기서 초진인지 재진인지 뭐 했는지 알 수가 없다.
뭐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전에 다른 병원에 갔다 왔는지도 알 수가 없어요.
그 시절의 방법론을 얘기하고 싶다. 주진우가 이렇게 했다는 게 아니에요.
유행했던 방법입니다.
예.
이거는 실제로 취재가 된 내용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 예방접종을 이용하는 방식. 간염 예방접종을 맞으러 가서 주사를 맞아요. 그러면 예방접종의 시스템을 아시겠지만 실제로 살짝 아픕니다.
바이러스를 넣어서 이겨내는 항체를 만드는.
그래서 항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수치가 순간적으로 올라가요. 그래야 치료가 돼. 그러니까 말하자면 예방접종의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네네.
올라가면 그때 다른 병원을 갑니다. 가서 검사를 받아. 그럼 검사를 받으면 간 수치가 높게 나와. 그거를 병역용으로 떼달라고 해. 의사한테. 병역용으로 그 진단서를 떼주는 거예요.
떼는 거. 어.
의사가.
이걸 받으면 얘는 간염 환자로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예를 들면 그 병원의 의사랑 우리 아빠가 친하다. 검사를 하면 어떨까? <laughs>